원탕 안녕하세요, 원트입니다. 리니지W 이벤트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다들 그냥 저냥 넘어갔을 수도 있는데 혹시 몰라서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 자, 공식 홈페이지에 이벤트 on 탭 들어가셔가지고 아래로 쭉 내리시다 보면 여기 아래 CM 버그베어 천일 기념 주화를 잡아라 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들어가서 보시면 공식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며 천일 기념 주화를 찾아서 클릭 한 번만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. 공식 홈페이지에 먼저 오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막 돌아다닙니다. 이렇게 이렇게 막 돌아다니시다가 보면 천일 기념 주화 코인 뜨거든요. 화면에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안 눌렀어요. 떴다. 요거 요렇게 생긴 모양이 공식 홈페이지 돌아다니다 보면 딱 뜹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번 딱 누르시면 이벤트 참여가 끝납니다. 다시 가서 볼게요. 자, 이 이벤트는 2024년 7월 31일부터 8월 7일까지 현재 영상 기준 5일 남았습니다. 자, 참여 보상으로 CM코인 300개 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공식 홈페이지 오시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꼭 참여를 하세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두 번째 또 CM코인 주는 이벤트입니다. 이번엔 나만의 리니지W 천일 일기라는 이벤트인데요. 대략적으로 내가 이제까지 플레이를 해오면서 있었던 추억들, 자, 이미지, 사진, 동영상 등 이런 거 커뮤니티 게시판에 게재를 해주시면, 자, 보시면 또 참가상으로 코인 주고요. 최우수상부터 동상까지 총 이렇게 나누어지거든요. 여기서 또 뽑힐 수가 있습니다. 최우수상, 야, 기프트카드 100만원, 특별상도 50만원. 좋다, 좋아. 야, 어쨌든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올리실 때 제목에 다이어리 또는 일기 말머리 다시고 이미지 and 동영상 게시판에 작성한 게시글만 참여 대상으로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. 꼭 제목에 요거 말머리 달아주세요. 아시겠죠?
참여만 해도 CM코인 200개 줍니다. 첫 번째 버그베어 천일기념 이벤트도 CM 참여 코인이 300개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코인도 200개, 합이 참여만 해도 500개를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. 잊지 말고 요거 코인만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른 건 뭐 랜덤으로 뽑히겠죠. 확률이니까요. 어쨌든 오늘은 두 가지 CM코인 얻어가는 이벤트 리뷰였습니다. 짧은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만 원바이.